다른 건축사분들은 또 자기의 건축 세계나 자기 작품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굉장히 건축하는 어린이들 그리고 건축을 배우고자 하는
네. 네.
네.
학생들을 위해서 좀 저변 확대를 위해서 노력한다고 할까요? 좀 그렇게 좀 같이 배우는 이런 과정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음.
그래서 2013년부터 우리 회장님도 나와 계시지만 건축과에서 지금 주관해서 진행하고 있는 꿈다락 건축 학교를 통해서 초중고
네네.
음.
아이들을 매주 토요일 날 저희 애들은 못 만나지만 저 친구들 만나서 같이 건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최근에는 이런 두서없이 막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제가 기분이 참 좋습니다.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제 활동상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예, 이건 뭔가요? 예.
네.
요거.
예? 여기 어디예요?
어머.
예, 전 최근에
몽골.
아.
오.
몽골에 봉사활동을 다녀왔어요. 근데 봉사활동이라는 것이 제가 뭔가 완성이 된 이후에 하면 참 더 많이 할 수 있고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음. 어.
네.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좀 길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무작정 따라갔고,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도 이번에 저 어린 협성에서도 어린이들에게
음.
네.
수술비 일부와 학용품을 지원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갈 때 또 주변에 계시는 매종의 이원영
저도 지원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건축사도 학용품 지원하고 제가 바리바리 싸들고 가서 저 친구들은 게르에 살아요.
네.
저 뒤에 보이는
음.
네네네.
몽골의 어떤 전통 가옥에 사는데 저 집이 주소가 없어요.
네.
그렇겠죠.
음.
네.
그래서 어떻게 저희들이 찾아가겠어요?
옮겨 다니.
음.
별 보고 찾아가야 돼요. 근데 별이 낮에는 뜨지 않으니까 낮에는 해 보고 찾아가야 돼요.
아. 아.
그래서 길 안내자가 없으면 찾아갈 수도 없는 곳에 저 친구들이 그냥 가축들하고 같이 이렇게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 아픈 거예요.
네. 네.
저 친구들은 뛰어놀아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뛰어놀 수 없는 그런 친구들을 이제 좀 한국에 데리고 와서 병원에 치료를 받게 하고 심장병 수술을 받게 해서 저 친구는 작년에 수술을 받은 친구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막 뛰어놀고 저를 데리고 이제 양 보러 가자고 이렇게 데리고 가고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 한국에 한 4명 정도 데리고 와서 저희가 수술도 지원을 하고, 그리고 그 친구가 만약에 공부를 더 하고 싶다고 하면 이제 한국에서의 공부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네. 음.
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물론 제가 있는 회사가 건설회사다 보니 저희들은 이런 주거,
음.
음.
공동주택, 그리고 저희들이 하고 있는 공동주택 중에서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일을 기여를 하시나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공동주택을 하면 건설회사는 싼 땅에 많이 지어서 많이 팔고 돈을 많이 남긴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좀 더 많은 공원 면적을 확보한다던가 아니면 커뮤니티 시설에 좀 더 효과적인 커뮤니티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프로그램을 제공한다던가 하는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저희들이 아파트 안에 집어넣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여러 설계 사무실 건축사님들 그리고 설계자분들 그리고 시청이나 구청이나 이런 그 행정관청에서도 이런 부분 공공기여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공동주택 내부의 공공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조금 최근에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집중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해야 되는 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네.
그래서 그 공동주택을 주로 이제 해오고 있고 최근에는 관광지나 이런 큰 다른 상업시설 그리고 지역 문화를 좀 이제 크게 만들 수 있는 관광지 조성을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또 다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최근에 되게 화두가 되고 있는 용호동 시사이드 관광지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프랑스 디자이너 2명하고 저희
네.
아, 저거 하나요?
한국 디자이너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저 일부를 전체 관광지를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관광지 제안 단계에 들어가 있고 지금 부산시와 협의를 해서 남구청에서 제안한 안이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래서 좀 더 많은 관광 인프라를 부산에 와서 부산다운 좀 이 관광지를 봐야 되는데 전 세계 어디에나 있는 이런 좀 좋은 건물이나 이런 게 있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어디에 방문을 하면 그 동네에 있는 거를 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저희는 밑에 해녀촌이라든지 이런
네.
네.
그 해안길, 해파랑길 이런 부분을 훼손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존치하면서 관광지를 조성하는 그런 계획을 지금 프로듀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고 그리고 안에 예술 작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좀 selecting을 하는 거를 제가 맡게 되어서 되게 어깨가 무겁고 그리고 여러 또 건축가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공원이라든지 관광지 사업 이런 부분까지 조금 넓혀서 일을 할 수가 있는 지금 상황이 되게 좀 만족스럽고 그리고 좀 더 열심히 해서 봉사도 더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